어디가 불편하셔서?
제가 류마티스라고 이제 해갖고서 약을 먹고 있거든요.
몇 년째?
아, 지금 한 삼, 사 개월 됐어요.
삼십오. 어디가 제일 아프시죠?
여기 손목하고요.
음.
여기는 손목이 아파갖고 수술을 무릎하고 했거든요. 연골.
무릎도 수술했고.
연골. 예.
현재 제일 아픈 데가 어디예요?
어깨, 어깨도 그렇고, 여기 손, 이런 데가 좀 아파요.
손목 관절, 팔꿈치 관절, 무릎은?
네, 이런 데. 무릎은 그렇게 아픈지 모르겠고, 아픈 게 좀 옮겨 다닌다 그래야 되나? 뭐, 그래.
현재 제일 아픈 데는 손목과 팔꿈치네.
네, 어깨.
어깨다. 이 장치를 착용하면은 여기서 신경의 압박이 차단돼서 목뼈가 제자리에 있어.
네.
한마디로 뻥 뚫려. 뻥 뚫리면은 신경이 안 눌리겠지?
네.
안 눌리면 뭉칠까 안 뭉칠까?
안,
그럼 아플까 안 아플까?
안 아프겠지.
아, 물어. 반드시 앉아. 즉각 안 아프게 만들어줄게. 이 상태에서 입을 최대한 벌렸다가 물었다 벌렸다 물었다 다섯 번 해. 좌로 세 번, 우로 세 번 돌려. 목 스트레칭이야. 음. 이러면 목뼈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 번 일곱 마디 목뼈가 다 제자리가. 그 다음 측굴 운동 세 번씩. 그 다음 전후굴 운동 세 번씩. 야, 이제 수평회전 세 번씩. 오늘 처음 치료를 한번 받아봤는데 불편 증상이 뭐가 좋아졌는지 한번 느껴보세요. 확인해보세요. 뒷목, 뒷목 어깨 아파요, 안 아파요?
가벼워요. 좋아요.
안 아파요? 팔목도 어떤가 비교.
한,
그죠? 다 목뼈를 정렬시켜주니까 이렇게 되잖아. 그죠? 백 점 만점이면 현재 몇 점?
팔십.
팔십 점.